나눔가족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말씀은 교회 안의 지도자인 장로에 대한 가르침이 이십오 절까지 이어지고 육 장 일 절과 이 절에서는 종과 상전과의 관계에 대한 가르침이 주어집니다. 먼저 여기서 제시되는 장로란 정확히 누구를 지칭하는 것일까요? 오늘날 장로교회 교인들은 이 장로를 오늘 현대교회 안에서의 장로 직분과 일치시켜 생각하기 쉽습니다. 그러나 정확하게 장로, 이 프로스비테로이라는 말은 교회 안에 나이 든 남자와 여자를 지칭할 때에도 동일한 용어를 사용했습니다. 영어에서 장로를 엘더로 표현할 때에 그게 연장자의 뜻이 포함되어 있는 것과 마찬가지죠. 초대교회는 지금의 교회같이 직분제도가 명확하게 확립되어 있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이 장로의 위치에 대하여 학자들도 견해가 다양합니다. 이 장로를 지역교회 안에서의 장로라는 특별한 위치에 있는 사람으로 보기도 하고 또 감독과 집사와 같은 존재로 보기도 합니다. 단순히 교회 안에 있는 나이든 남자들로 보기도 합니다. 그래서 정확한 관계 설정이 쉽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감독과 집사의 위치를 수반할 수도 있는 지도자급 연장자 정도로 보는 것이 좋을 듯합니다. 지금의 목사는 초대교회의 집사와는 구별된 직분임이 분명합니다. 그러나 일 세기 교회에서 감독과 장로가 서로 상호 호환적으로 사용되기도 했음을 감안해 보면 이 장로에 대한 언급은 교회의 지도자로서 지금의 목사에게 적용될 수도 있습니다. 장로에 대한 언급에서 먼저 장로들을 존경하라 말씀합니다. 잘 다스리는 장로들은 배나 존경할 자로 알되 말씀과 가르침에 수고하는 이들에게는 더욱 그리할 것이니라. 성경에 일렀으되 곡식을 밟아 떠는 소의 입에 망을 씌우지 말라 하였고 또 일꾼이 그 삯을 받는 것이 마땅하다 하였느니라. 어제 본문에서는 참과부를 존대하라고 말씀했죠. 오늘 이 장로에 대한 언급에서는 교회를 잘 인도하는 장로들을 참과부보다도 더 많은 존경으로 대하라 말씀합니다. 특히 말씀과 가르침에 수고하는 자들에게는 더욱 그리하라 말씀합니다. 여기서 말씀과 가르침에 수고하는 자들은 잘 다스리는 장로들과 역할면에서 구분된 자들이라기보다는 앞에서 이끄는 장로들 중에서 말씀 사역을 열심히 하는 사람들을 뜻하는 것일 것입니다. 여하튼 다스리는 일과 말씀과 가르침에 수고하는 지도자들을 존경하는 것은 성도의 마땅한 일일 것입니다. 지도자의 자격에 돈을 사랑하지 않아야 한다는 것이 포함되어 있지 않았습니까? 그렇듯이 교회는 또 지도자들에게 생계를 책임져 주어야 한다고 말씀합니다. 바울은 여기서 신명기 이십오 장 사 절의 말씀, 곡식을 밟아 떠는 소의 입에 망을 씌우지 말라는 말씀과 누가복음 십 장 십 절의 말씀, 일꾼이 그 삯을 받는 것이 마땅하다는 예수님의 말씀을 함께 인용하여 말씀합니다. 그리고 사역자인 장로들에게 합당하게 대우하라고 말씀하고 있죠. 지도자의 지도력은 종종 저항과 도전을 받기도 합니다. 또한 지도자 자신이 범죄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런 일들이 일어나면 교회는 크게 흔들리게 되지요. 그래서 아무에게나 경솔히 안수하지 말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경솔히라는 말은 성급하게 서두르는 것을 의미합니다. 지도자도 고발을 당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경솔하게 고발해서는 안 됩니다. 장로에 대한 고발은 두세 증인이 없으면 받지 말라 말씀하고 있죠. 여기서 두세 증인을 말하는 것은 지도자에 대한 고발은 목소리 큰 한 사람으로 한 사람에 의해서 이루어지게 해서는 안 된다라는 말이죠. 최소한의 복수가 있어야 함을 의미합니다. 이것은 성도들 사이에 납득할 만한 의견의 일치가 있어야 함을 의미하는 것이기도 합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증인이라는 단어를 사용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 증인이라는 단어는 자신의 증언에 목숨을 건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 아주 무거운 단어입니다. 지도자를 고발하는 일은 결코 가벼운 일이 아니고 사사로운 일이 되어서도 안 될 것입니다. 교회를 향한 사탄의 공격은 지도자의 지도력을 흔들어대는 것이기 때문에 자칫 신중하지 않으면 대적을 이롭게 하는 일이 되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지도자의 범죄가 드러나면 범죄한 이들을 모든 사람 앞에서 꾸짖으라, 꾸짖으라 말씀합니다. 그래서 나머지 사람들로 두렵게 하라 말씀합니다. 그리고 이런 일들은 아주 엄중하고 공평하게 처리되어야 할 것을 말씀합니다. 하나님과 그리스도 예수와 택하심을 받은 천사들 앞에서 내가 엄히 명하노니 너는 편견 없이 이것들을 지켜 아무 일도 불경, 불공평하게 하지 말며. 젊은 지도자 디모데는 나이든 장로들의 문제를 다룰 때에 하나님 앞에서 심판을 대신한다는 두려운 마음으로 임해야 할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바울이 하나님과 그리스도, 심지어 천사들까지 거명하면서 엄히 명한다 라는 말의 의미가 그것일 것입니다. 그러나 끝까지 밝힐 수 없는 죄들도 있음을 인정해야 합니다. 어떤 사람들의 죄는 밝히 드러나 먼저 심판에 나아가고 어떤 사람들의 죄는 그 뒤를 따르나니 이와 같이 선행도 밝히 드러나고 그렇지 아니한 것도 숨길 수 없느니라.
밝힐 수, 쉽게 밝힐 수 없는 죄가 있을 때는 어떡합니까? 그럴 때는 주님 앞에서 아무도 그 죄를 숨길 수 없음을 믿으면서 하나님께 맡겨야 합니다. 아무에게나 경솔히 안수하지 말고 다른 사람의 죄에 간섭하지 말며 네 자신을 지켜 정결하게 하라. 이제부터는 물만 마시지 말고 네 위장과 자주 나는 병을 위하여 포도주를 조금씩 쓰라. 바울은 갑자기 장로들의 죄를 처리하는 문제에서 디모데 자신에게로 초점을 옮겨 말씀합니다. 다섯 개의 명령법을 사용해서 디모데를 권면합니다. 아무에게나 급하게 안수하지 말라. 다른 이의 죄에 동참하지 말라. 자신을 거룩하게 지키라. 물만 쓰지 말고 위장과 자주 나는 병을 위해 포도주를 사용하라 라고 말씀합니다. 이런 명령들은 기본적으로 장로들의 죄를 처리하는 과정을 배경으로 하고 있지만 그 과정에서 겪게 될 디모데의 상태를 염려하고 걱정하는 마음이 이 속에 오롯이 들어 있습니다. 디모데는 건강의 문제를 가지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위장병도 있었고 자주 나는 병들도 있었습니다. 디모데가 천성적으로 약했는지 아니면 목회를 하다 보니 이런 병을 얻게 되었는지는 알 수 없습니다. 그러나 그가 젊은 나이였음을 감안할 때에 또한 그의 성품을 미루어 볼 때에 후자일 가능성을 배제할 수 없을 것 같습니다. 오늘날 목회를 하는 건강한 목회자들에게도 여러 가지 스트레스로 인해서 건강이 여러모로 상하는 경우를 종종 볼 수 있습니다. 바울은 이런 디모데를 향해서 물만 마시지 말고 포도주를 조금씩 쓰라고 권면하고 있습니다. 포도주를 약간 사용하면 의학적으로 유용한 효과를 얻는다는 생각은 당시에 상식과도 같은 것이었습니다. 바로 이런 세심한 권면은 디모데를 얼마나 아끼고 사랑하고 있는지를 엿볼 수 있는 대목이기도 하죠. 이어서 주인을 향한 종의 태도에 대해서 말씀합니다. 당시 사회는 구성원의 삼십 퍼센트 이상이 노예로 구성된 사회였습니다. 믿는 종들은 상전을 존경해야 한다 말씀합니다. 그것이 하나님께서 주신 이 땅의 질서를 존중하는 태도입니다. 믿지 않는 상전에게는 하나님의 이름과 교훈을 위해 공경해야 한다고 말씀합니다. 또한 믿는 상전에게는 믿는 형제라고 가볍게 여기지 말고 더 잘 섬기라 말씀합니다. 이는 유익을 받는 자들이 믿는 자요 사랑을 받는 자임이라. 너는 이것들을 가르치고 권하라.
신자인 종이 신자인 주인을 잘 섬겨서 유익하게 하면 신자인 주인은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 더욱 강해지고 하나님의 사랑을 더욱 크게 느끼게 될 것입니다. 믿는 주인은 믿는 종의 섬김을 통해서 하나님을 더 사랑하게 되고 하나님의 사랑을 받고 있다는 사실을 더 강하게 확인하게 될 것입니다. 이때 신자인 종은 주인의 믿음과 사랑을 더욱 굳건하게 만드는 유익한 도구로 사용됩니다. 이것이 믿는 종의 영광입니다. 비록 종의 신분이지만 믿는 주인을 더욱 큰 믿음과 사랑으로 인도하는 영광스러운 인도자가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 가르침은 오늘 직장 생활을 하는 우리 성도들도 깊이 새겨야 할 말씀이 아닐까요? 사회적인 계급의 높낮이보다 더 중요한 것은 하나님께서 주신, 부여하신 지금 나의 자리에서 나의 일을 통해서 하나님을 자랑하고 높이는 그 일임을 기억해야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